번 청정시대 4마리가 68의 레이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곧 출발합니다. 경주의 1000m 제주 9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한가운데서 5번 14심리, 안쪽에서는 4번 믿음비상, 바깥쪽 8번 명인황제가 앞섭니다. 8번, 10번, 5번, 9번 4마리 말이 앞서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선두는 전현준 기수의 8번 명인황제, 거리차 1마신차 벌어졌고 2위권 안쪽 4번 믿음비상, 바깥쪽을 공략해 들어오는 7번 왕건과 그 안쪽에서는 4번 믿음비상과 14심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8번, 5번 두 마리 말이 앞섰고 안쪽 인코스에서 전개하는 4번 믿음비상이 3위로 4위는 7번 왕건, 중위권에 6번, 9번, 10번 세 마리 말이 뭉쳐 있습니다. 하위권 3번, 1번, 2번 등이 쳐져 있고 경주 중반까지 선두는 8번 명인황제, 거리차 반마신차 좁혀오는 바깥쪽 5번 14심리가 2위로 3위는 4번 믿음비상, 거리차 조금 벌어진 채 4위권 7번 왕건이 올라서면서 8번, 5번, 4번, 6번, 7번, 10번 순으로 4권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8번 명인황제, 바깥쪽에서는 5번 14심리 두 마리 말 뭉친 가운데 3위권과는 격차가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뒷선에서 안쪽 6번 광활명성과 그 안쪽 3번 호승고을 만만치 않은 가운데 선두권 5번 14심리 단독 선두를 굳혔고 2위권에서는 8번 명인황제, 그들을 6번, 4번, 3번 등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 5번 14심리 단독 선두에 8번 명인황제와 2위권 혼전 속 바깥쪽 3번 호승고을, 안쪽에서는 6번 광활명성, 5번, 8번, 6번, 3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경주의 1000m race 제주.